줄을 풀면서 튕기면서 이제 바람을 막 이렇게 타면서 연이 막 높이 날면 니께 높니 내게 높니 막 그러잖아요. 옆에서 누가 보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 왜 당신은 연을 속박하고 있죠? 왜 당신은 연의 자유를 침해하고 있죠? 가위를 갖고 와서 실을 뚝 잘랐어요. 누가 정상이죠? 지혜롭고 혜안 있는 목사님들의 책을, 신학자들의 책을 읽어보면 다 하나같이 지적을 합니다. 이 시대의 가장 큰 우상은 자유래요. 내가 느끼는 게 정답이고 진리입니다. 크리스천이 성경을 읽기 힘들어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자유 때문입니다. 정답을 내 자유, 내 생각 안에서 찾으려고 하는 이 시대의 악한 풍조를 그대로 우리가 선택 취득했거든요. 그러니까 성경이 불편해요. 성경을 읽는 게 힘들어요. 왜요? 내 자유가 침해받는 느낌이 들거든요. 급기야 이 시대는 신앙과 자유는 동행할 수 없는 양자택일의 문제라고까지 갈라치기해서 프레임을 씌웁니다. 그런 말들의 뉘앙스는 늘 자유가 고상하고 신앙은 저급이다. 안타깝게도 이것이 지금 이 시대가 신봉하고 있는 소위 자유의지라고 말하는 것의 실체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너무 많은 크리스천들이 자유의지를 쫓다가 자유의지의 노예로 살아갑니다. 아, 그러면 목사님, 자유가 그렇게 나쁜 건가요? 연 날려보셨죠? 연이 실타래에 연결돼 있잖아요. 처음에 이렇게 딱 뛰고 달리다가 바람 탔다. 그럼 그때부터 딱 띄워놓고 이제 줄을 풀면서 튕기면서 이제 바람을 막 이렇게 타면서 연이 막 높이 날면 니께 높니 내게 높니 막 그러잖아요. 옆에서 누가 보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 왜 당신은 연을 속박하고 있죠? 왜 당신은 연의 자유를 침해하고 있죠? 가위를 갖고 와서 실을 뚝 잘랐어요. 누가 정상이죠? 자유는 공간과 머무름의 문제예요. 연의 본질은 하늘을 나는 거예요. 그 연이 연의 본질에서 가장 아름다울 수 있는 건 실타래에 연결이 되어 있어서 이 연을 날리는 사람의 컨트롤에 따라서 바람을 가장 높게 타는 게 연의 본질에서, 연의 정체성에선 최고란 말이에요. 근데 그걸, 아, 난 연을 자유롭게 해줄 거야 하고 그걸 자르면 땅바닥에 내팽개치겠죠. 연의 본질이 사라졌죠. 죄인인 우리의 악한 본성이 마음대로 발현되도록 장려하는 제약 없는 자유의지가 아니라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인도해 주시는 은혜의 하나님이 제시하는 계명을 기준으로 삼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제약하라 한 것을 제약하고 하나님이 집중해라 한 것에 집중할 때 비로소 우리는 사람답게 살 수 있는 거예요. 왜? 우리의 본질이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으니까. 연이 실타래에 연결되어 있듯이. 하나님이라는 절대자를 믿고 살면서도 절대 진리 없이 자유만을 추구하며 산다면 성경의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만든 신을 하나님으로 믿고 있는 것이니 우상 숭배의 한복판에 서 있는 격입니다.